충격 속보입니다. 대한민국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뜨거운 감자. 바로 옥주현 씨의 소속사가 수년간 불법적으로 운영되어 왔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면서 형사처벌 대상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과거 떳떳했다고 큰소리치며 캐스팅 개입 논란의 중심에 섰던 그녀가 이번에는 법을 수년간 공공연히 위반해왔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대중의 공분과 실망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이 모든 의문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뮤지컬 배우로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옥주현 씨의 소속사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가 대중문화예술기획업으로 정식 등록조차 하지 않은 채 수년간 불법적으로 운영되어 온 충격적인 사실이 지난 십 일 확인되면서 연예계는 물론 일반 대중에게까지 엄청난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옥주현 씨가 이전에 직접 설립하고 운영했던 일 인 기획사인 타이틀롤 역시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와 마찬가지로 미등록 상태에서 활동해왔다는 사실이 함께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이 특히 더 큰 주목을 받는 이유는 현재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의 감사로 등재되어 있는 인물이 바로 과거 옥주현 씨와 함께 엘리자벳 캐스팅 개입 논란, 이른바 옥장판 사건에 깊이 연루되었던 뮤지컬 배우 이지혜 씨이기 때문입니다. 옥주현 씨와 이지혜 씨는 현재 타이틀롤에 소속되어 있으면서 동시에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 두 회사 모두 현재까지 한국콘텐츠진흥원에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은 명백한 불법 운영 상태입니다. 이는 현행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중대한 사안입니다. 이 법에 따르면 법인 또는 일 인을 초과하는 개인 사업자의 형태로 연예기획업을 영위하는 모든 사업자는 반드시 대중문화예술기획업으로 정식 등록하고 활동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권장사항이 아니라 필수적인 법적 요건이며, 이를 위반할 시에는 형사처벌을 포함한 매우 강력한 법적 제재를 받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등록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채 무단으로 영업을 하는 행위 자체만으로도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처벌 수위입니다. 또한 미등록 상태에서 체결된 모든 계약과 수행된 영업활동은 법적으로 위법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만약 이러한 사실이 적발될 경우에는 해당 기획사에 대한 영업정지 처분까지 내려질 수 있습니다. 나아가 기획사의 변경사항이나 휴업, 폐업, 신고 등을 법적 기한 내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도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옥주현 씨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 인 기획사 타이틀로를 설립한 시점부터 현재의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에 이르기까지 사실상 수년간 지속적으로 불법적인 방식으로 연예기획사를 운영해온 셈이 됩니다. 법무법인 엘케이비 평산의 정태원 변호사는 이번 사안에 대해 매우 심각한 우려를 표명하며 법조계의 시각을 대변했습니다. 정 변호사는 대중문화예술발전법상 미등록 사업자와의 출연 계약 효력을 직접적으로 무효화하는 규정이 따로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해당 사안의 중대성과 법 위반의 정도에 따라 계약 상대방은 이러한 불법 운영 사실을 근거로 계약 해지까지 주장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은 이미 제정된 지 십 년이 넘은 충분히 숙지되고 이해되어야 할 법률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단순한 착오나 무지로 치부하기에는 어렵다고 꼬집으며 기획사 측의 해명이 설득력이 부족함을 시사했습니다. 정 변호사는 또한 연예인 또는 기획사라는 이름 아래 아무런 법적 등록 절차 없이 영업을 계속하는 행위는 결국 연예계라는 특수한 시장에서 음성적인 거래와 불공정한 경쟁을 양산하고 나아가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법률 질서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연예계라는 특수성을 감안하더라도 모든 산업이 그러하듯 법의 테두리 안에서 투명하고 공정한 운영이 이루어져야만 건강한 산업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덧붙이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의 자정 노력이 필요함을 역설했습니다. 이러한 논란에 대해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언론을 통해 담당자가 여러 차례 바뀌는 과정에서 행정 절차를 면밀히 살피지 못한 측면이 있다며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관계자는 이어서 과거 다른 관계자가 배우 본인과 관련된 절차를 밟았다고는 하나 어떠한 상황적 요인으로 인해 등록이 누락되었는지 현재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 중에 있다고 덧붙이며 고의성이 없었음을 강조하는 듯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가수이자 뮤지컬 배우인 옥주현 씨가 설립한 소속사가 대중문화예술기획업 등록을 하지 않은 채 오랜 기간 운영되어 왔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소속사 측이 결국 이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대중에게 사과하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십 일 발표된 공식 입장문을 통해 대중문화예술기획업 등록 절차를 법적 기한 내에 완료하지 못한 것은 명백히 저희 회사의 중대한 과실임을 인정한다고 명시하며 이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진심으로 깊이 사과드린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소속사 측은 법적 절차를 의도적으로 회피하거나 불법적인 방식으로 회사를 운영하려 했다는 고의성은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소속사는 저희가 법적 절차를 의도적으로 회피하거나 불법적으로 회사를 운영한 것은 결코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다고 강조하며, 회사 설립 초기인 약 삼 년 전 등록 절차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온라인 교육까지 성실히 이수하는 등 법적 의무 이행을 위한 노력을 기울였으나 이후 행정 절차상의 복잡함과 담당자 변경 등의 이유로 등록 서류 제출 과정에서 누락이 발생한 것으로 현재 파악하고 있다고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이들은 현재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내부 조사를 진행 중이며 확인되는 즉시 모든 보안 절차를 신속히 밟아 정식 등록을 완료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일부 언론 보도에서 언급되었던 연락 두절 표현에 대해서도 소속사는 적극적으로 반박했습니다. 공연 일정 등의 바쁜 스케줄로 인해 신속한 언론 대응이 어려웠을 뿐 특정 언론의 연락을 의도적으로 회피하거나 소통을 거부한 사실은 결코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소속사는 마지막으로 이번 일을 계기로 모든 행정 절차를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고 감독하여 대중과 관계자분들의 신뢰를 더 이상 잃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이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지난해 옥주현 씨가 설립한 티오아이 엔터테인먼트와 그 이전에 운영했던 일 인 기획사 타이틀롤 모두가 한국콘텐츠진흥원 대중문화예술종합정보시스템에 정식으로 등록되지 않았다는 한 매체의 심층 보도를 통해 공론화되었습니다. 재차 강조하지만 현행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에 따르면 법인 또는 개인이 대중문화예술기획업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관할 기관의 등록 절차를 완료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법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사업을 영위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 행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충격적인 소식에 접한 네티즌들은 즉각적이고 매우 뜨거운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대다수의 네티즌들은 비판적인 시각을 여과 없이 드러내며 옥주현 씨와 소속사를 향한 실망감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익명 커뮤니티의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법이 제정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모두가 숙지하고 있어야 할 법인데 이걸 단순한 실수나 무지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무책임한 변명 아니냐며 법에 대한 무지나 태만을 강력하게 지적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미등록 영업은 결국 연예계 시장의 투명성을 해치고 음성적인 거래를 조장하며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의 기본적인 법 질서마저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이다. 이런 불법 행위가 스타의 이름으로 자행되었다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많은 네티즌들이 이번 사건과 연결지어 과거 옥주현 씨의 엘리자벳 캐스팅 개입 논란, 즉 옥장판 사건을 다시금 언급하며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에 뮤지컬 캐스팅 문제로 그렇게 시끄럽게 논란을 일으키고 본인은 떳떳하다고 해명까지 했으면서 정작 본인 회사부터 기본적인 법규를 지키지 않고 있었다니 정말 기가 막히는 노릇이다라는 반응이 주를 이루며 옥주현 씨의 과거 언행과 현재 상황의 모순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더 나아가 옥주현 씨의 과거 행적까지 재조명하며 비판의 수위를 높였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 옥주현 씨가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위험천만한 자세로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사건까지 다시 언급되면서 이 정도면 정말 기본적인 준법 의식이나 공중도덕 개념이 없는 무개념 대응의 끝판왕 아니냐는 식의 맹렬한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소속사 측이 내놓은 담당자가 바뀌어서 몰랐다거나 행정적 실수였다는 해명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이 납득하지 못하며 고개를 젓고 있습니다. 회사의 대표가 기본적인 법적 의무조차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운영했다는 것은 변명이 될 수 없다. 과연 이게 진정한 해명인가라며 냉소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물론 이러한 비판적인 여론 속에서도 일부 긍정적이거나 최소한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는 네티즌들의 목소리도 간혹 들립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소속사에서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며 바로잡겠다고 약속했으니 일단은 그들의 행동을 지켜보고 판단해야 한다는 다소 관대한 의견이나 연예계라는 특수한 분야의 복잡한 행정 절차를 모든 연예인이나 기획사, 관계자들이 세세하게 다 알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며 옥주현 씨 측을 옹호하는 듯한 목소리도 간혹 포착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는 옥주현 씨와 소속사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상황이며 대중의 실망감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옥주현 씨는 뮤지컬 마리 퀴리에서 주연을 맡아 열연을 펼치고 있으며 곧이어 또 다른 기대작인 뮤지컬 레드북에도 캐스팅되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그러나 이번 불법 운영 논란이 그녀의 향후 뮤지컬 활동과 대중적 이미지에 어떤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미등록 운영에 대한 법적 처벌이 과연 어느 수위로 진행될지 법조계와 대중 모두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대중의 시선은 이번 사안에 대해 매우 엄중하며 옥주현 씨와 그녀의 소속사가 앞으로 이 난국을 어떻게 대처하고 얼마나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지에 따라 여론의 향방이 극명하게 갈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사건이 단순히 한 연예인의 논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연예계 전반에 걸쳐 투명하고 공정한 기획사 운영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이 각인시키고 법적 의무 준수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일깨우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이 사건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